박신규입니다. 자, 오늘은 통문장 액션 영어, 통문장 액션 패턴 영어 95번째 95쪽인데요. 95, 95. 자, 이번에 배울 패턴은 Is it okay if I? 이제 연음하면 Is it okay if I? 내가 뭔 말도 될까요? 뭔 말도 될까요? Is it okay if I? 뒤에 I 다음에 이제 동사만 바꾸면 돼요. 그래서 만약에 괜찮아요? 내가 여기 앉아도? 그러면 Is it okay if I? 근데 여기 앉다가 sit here죠. 앉다. Sit here. 앉다가 뭐야? sit이잖아요. sit. 근데 여기 앉는 건 sit here. His sit이 아니라 sit here. 여기 앉다. 그래서 Is it okay if I? Is it okay if I? 괜찮을까요? Is it okay고 내가 뭐뭐 한다면 그건 if I예요. 근데 여기 앉다 sit here. 근데 직역하면은 괜찮나요? 만약 내가 뭐뭐 한다면 여기 앉다. 이게 이제 직역이고 자연스럽게 번역하면 여기 앉아도 될까요? 이런 뜻인데 Is it okay if I sit here? 그래서 Is it okay if I sit here? 자, 이게 이제 확 우리말하고 영어 어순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말로 할 때는 여기 앉아도 될까요? 이게 이제 자연스러운 말이죠. 근데 영어로 할 때는 괜찮을까요? 만약 내가 한다면 어떤 동작을, 근데 동작이 여기 앉는 거죠. 이게 이제 영어식이에요. 그래서 Is it okay if I sit here? Is it okay if I sit here? 그러면 우리말로 자연스럽게 번역하면 여기 앉아도 될까요? 조금 확장해 볼까요? 뭔 말도 될까요? 뭔 말도 괜찮나요? 내가 여기 앉아도 잠시 동안. 좀 영어식으로 우리말 하니까 좀 약간 자연스럽지 않지만 그게 일부러 그렇게 만든 겁니다. 이 책은. 그래서 뭐 괜찮나요? Is it okay? 내가 뭐뭐 한다면 if I 여기 앉다 sit here 잠시 동안 for a moment, for a moment. So is it okay if I sit here for a moment? Is it okay if I sit here for a moment? So is it okay? 여기는 is it okay? If I가 if I. Is it okay if I sit here? Sit here, sit here. 그다음 for a가 for a moment. 그래서 잠시 여기 앉아도 괜찮을까요? 근데 영어는 괜찮을까요? 내가 여기 앉아도 잠시 동안 이런 뜻이니까 Is it okay if I sit here for a moment? 이런 식으로 역발상하셔야 돼요. 생각을 완전 정반대이기 때문에. 됐죠? 자, 그래서 통문장 액션 패턴 영어 95번째였습니다.